안녕하세요. 전자매티비입니다. 평소에 여성 건강과 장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? 오늘 리뷰 제품은 유한양행에서 나온 엘레나 유산균은 국내 최초로 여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과 장 건강과 함께 케어할 수 있는 프리미엄 멀티 유산균입니다. 병이 작아서 휴대하기도 편하답니다. 한 통에 삼십 캡슐씩 들어있고 일 일 일 회 챙겨주세요. 배우 소이현 씨가 모델로 활동하고 있어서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엘레나는 위산, 담즙에도 살아남는 끈질긴 생존력으로 기존 유산균을 챙기면서 아쉬웠던 부분을 채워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저는 이제 임신을 앞두고 있어서 영양제 챙길 때 조심스러운데요. 임산부도 섭취가 가능할 만큼 안심하고 챙길 수 있는 유산균입니다. 질 건강관리나 출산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어요. 무려 팔 년간 사랑을 받은 엘레나입니다. 그만큼 사랑받은 이유가 있겠죠? 엘레나 한 번 섭취로 세 가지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어요. 이제 살아서 장까지 질까지 가는 유산균으로 선택하세요. 유산균 챙기기 제일 좋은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챙기는 게 좋다고 합니다. 크기도 작아서 목 넘김도 매우 편하고 물과 함께 섭취해주면 되니까 엄청 간단하죠? 제 모닝 루틴이에요. 혹시 까먹을까봐 가방 속에도 쏙 넣어가지고 다닌답니다.
언제 어디서나 함께해요. 저처럼 면역력이 떨어져서 질건강 신호가 왔다면 평소에 챙기던 유산균을 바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질건강, 장건강 둘 다 잡고 싶다면 유한양행 엘레나로 선택하세요.